거기 있는 건 거의 대부분이 그 시험에 안 나와요. 왜 배워요? 글쎄요. 옛날 되게 어려웠는데 다 빠져갖고 거의 그냥 그 껍데기만 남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것만 기억해봐. 니나 봐. 이거 하나만 말해보면요. 쭉 넘어가서 그 이름이 뭔가요? 헐, 없다. 봐봐. 우린 여기다 합시다. 그냥. 봐봐. 이거 뒤에 안 만들었구나. 보세요. 우리 여기다 합시다. 여기가 지금 이게 이름이 상용 로그잖아. 상용 로그. 야, 상용이라는 게 무슨 말이죠? 상용화? 이게 상용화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널리 쓰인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니네 지금까지 루트 2에 여기 뭐가 숨어 있다는 거 못 봤죠? 몰랐죠, 니네? 근데 이거 원래 뭐가 숨어 있는 거죠, 여기? 여긴 2가 숨어 있는 거죠?
네.
근데
네.
이거를 왜 지워버리죠? 이걸 왜 안 쓰냐면 우리가 대부분이 얘니까 굳이 한번 되게 많이 쓰는 거를 맨날 쓰기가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이거를 안 쓰면 이라 하자 한 거야, 이렇게. 납득이 되죠? 그다음 봐. 니네 우리가 이제 얘기를 자세히 하면요. 이 로그가 있고 밑이 있잖아. 얘가 의미하는 게 진법이라는 거예요. 진법 알아? 진법? 뭐 이진법, 사진법, 오진법 이런 거? 들어는 봤죠? 근데 우리는 우리 인간이 몇 진법을 써요? 10진법 쓰죠. 그래서 밑이 10인 로그가 제일 많이 쓰여요. 어? 왜냐면 이 밑이 진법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몰라도 되는데, 그래서 10진법이니까 10을 제일 많이 써, 이런 걸. 그래서 너무 많이 쓰니까 그 잉크가 아까워서 이걸 쓰지 말자 한 거예요. 그래서 안 써 있으면 10이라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밑이 10인 로그가 상용 로그예요. 제일 많이 쓰이는 로그. 맞아? 그래서 앞으로 여기에 아무것도 안 써 있으면 걔를 우리는 그 10이라고 보면 돼요. 괜찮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봐봐. 그래서 여기 써놓은 거 보면 여기 써 있는 게 밑을 10으로 한 로그를 그냥 상용 로그를 하는 거예요. 제일 많이 쓰이는 로그. 그쵸? 그 얘기 하는 거고요. 이 표를 보는 건 니네 학교에서는 안 가르쳐요. 아, 가르치긴 해요. 근데 이건 그냥 읽으면 돼서 이건 필요 없고요. 봐봐. 지금 이게 제일 어려운데 옛날엔 이게 되게 어려웠어요. 지금은 다 없어져 갖고 일단 얘기만 좀 하면은 봐봐 얘들아. 그 아까 봤죠? 근데 우리는 그래도 잘 이해하니까 얘기 좀 할게요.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랑 얘기하는 게 이게 이해 안 되면 오늘 듣고 그냥 버려도 돼요. 시험에 무려 이 동네에 한영고, 성덕고, 또 어디지?
거기는 시험에 나오지도 않아요. 광문도 안 나오나? 거의 그런 것들이 다 뭐냐면 이거는 안 나와. 그래 쌤들이. 이건 안 가르칠 거야. 학교에서도 그래요. 그래서 굳이 배울 이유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학교에 가르치면 그때 하면 돼요. 아, 진짜로. 봐봐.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싶은 거냐면 보세요. 정수분, 소수분 얘기는 들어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얘기를 좀 하면 아까 그거랑 많이 비슷한데 니네 기억나? 이거 아까 했던 거? 그 뭐냐? 확인 체크 71번 그 정수 부분 본 거. 봐봐. 그러면은 얘를 거의 외우긴 해야 되는데요. 얘들아 봐봐 얘들아. 그러면은 보세요. 지금 다 밑이 11 로그예요. 그러면은 로그의 10은 여기 10이 숨어 있으니까 얘는 얼마? 1이에요. 그쵸? 로그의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얘는 2예요. 그쵸? 그리고 로그의 1000은 10의 3제곱이니까 얘는 3이거든요. 그러면 봐봐. 요 사이에 만약에 봐봐. 로그에 35가 있으면 얘는 요 사이 낀 거죠. 그러면 얘는 1. 얼마 얼마 아니에요? 그래서 정수 부분이 그냥 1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거 하자는 거예요. 왜냐면 그 진수가 클수록 큰 거니까. 맞아? 일단은 요만큼 알아두세요. 그래서 그 책을 봐도요. 책을 봐도 뭐 되게 나오는데 일단 45쪽에 그 성질을 좀 얘기를 하면요. 봐봐. 이건 진짜 되게 필요한 정도 말해줄게요. 그럼 이제 말해봐봐. 이제 봐봐 얘들아. 그럼 이거는 뭔 말인지 알겠죠? 떠보세요. 봐봐. 그러면 내가 이제 묻는 말에 대답을 해봐. 잘 봐봐. 그러니까 로그에 0.1이 얼마? 0.1이? 0.1은 얘가 로그에 10의 빼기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그쵸? 로그에 빵점 빵 1은요. 요놈이 로그 100분의 1이니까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2예요. 하나만 더 할게요. 로그에 0.000001? 001은요. 100, 1000분의 1이죠. 그러면은 그냥 빼기 3이 되는 거 맞죠? 이제 말해봐. 봐봐. 이제는 아까는 이거 당연한 거잖아. 10이니까. 근데 얘들아, 로그 10이 왜 1이야 물어본지 뭐라 말하면 10이 두 자릿수라서 1이에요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11이니까. 그거는 봐봐. 아까 여기 사이 낑긴 게요. 여기 낑겨 있는 게 로그의 54는 이게 1. 얼마 얼마잖아. 왜 그래요? 이게 두 자릿수라서 1인 거예요. 봐봐. 로그 102죠. 102 세 자릿수죠. 102니까 자릿수가 두 자리면 1인 거고 세 자리면 2인 거고 네 자리면 3인 거예요. 그러면 봐봐. 그럼 누가 물어봐요. 야, 너 로그의 256의 정수 부분 알아? 물어보면 알아. 이게 세 자리니까 얘는 정수 부분이 2야. 그러는 거야, 이게. 2점 얼마 얼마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이 낀 게 자릿수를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야, 두 자리면 1이고 세 자리면 2고 네 자리면 3이잖아요. 그쵸? 따봐봐. 그러면 또 이제 물어봐. 야, 너 0.1의 정수 부분 알아? 그러면 빼기 1이잖아. 이제는 야, 밑이 10이니까 10분의 1이니까 하는 게 아니고요. 얘는 소수점 첫 번째에서 처음으로 빵이 아닌 수 나오니까 빼기 1인 거고요. 얘는 빵점 빵 1은 10의 빼기 제곱이라 빼기인 게 아니고 이제는 얘가 0.01은 소수점 두 번째에서 처음으로 빵이 아닌 수 나왔으니까 빼기 2인 거고. 맞아? 그거 봐. 그러면은 얘는 만약에 봐. 로그에 0.0000 뭐 3의 정수 부분 알아? 물어보면 그럼 돼요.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얘기는 빼기 5점 얼마 얼마 이렇게 말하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규칙 때 따라가는 거야, 이거. 그래, 안 그래요? 그쵸? 그러면 봐봐, 얘들아. 잠깐 이거 봐봐요. 만약에요, 1.25는 정수 부분이 1이고 소수 부분이 0.25잖아요. 맞아? 근데 마이너스 2.25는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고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0.25라 하면 틀려요. 왜냐면요, 우리는 소수 부분은 양의 소수를 말해요. 어? 양수를 말해서 얘는 음수니까 우리는 이 음수인 소수를요, 양수로 바꿔야 돼요. 어떻게? 그러면 여기다가 1 더하면 돼요. 없던 거죠. 이거는 1을 빼면 되잖아요. 이렇게. 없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빼기 3이 정수 부분이고 0.75가 소수 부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단 잘 모르겠고 봐봐. 그래서 뭐를 보시냐면요. 거기 책을 보시면 나와 있는 게 봐봐. 책을 보시면 이 말이 그 말이에요. 어떤 말이 있냐면 여기 봐봐. 쭉 가서 이런 말 나오죠. <laughs> 정수 부분이 n자리면 그 로그의 정수, 그러니까 뭐 이게 n자리면 상로그의 정수 부분은 n 빼기 1인 거고요. 왜냐면 로그 100이 2고 로그 1000이 3이고 되는 거니까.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처음에 원래 안 가르쳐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냥 한번 보자고. 기본적인 것만. 맞아? 괜찮아요? 그럼 봐봐. 그럼 이거 우리 하나만 봐볼까요? 우리는 오늘 그냥 시간도 별로 없고 딴 거 못하니까 해보는 거예요. 니네 봐봐. 와보세요. 그럼 86번 봐봐. 일로 와봐. 얘를 보면 원래는 봐봐. 1번은요. 이게 만이 10의 4제곱이죠. 얘는 4라 쓰면 되는 거 맞지? 그게 아니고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니까 4인 거예요. 어? 맞아? 그럼 얘는요? 얘는 값을 구해봐. 값을 구하면은 이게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잖아요. 그럼 답이 빼기 2인 게 맞거든요. 근데 이것도 맞는데 다른 편 하면 이게 요놈이 0.01이니까 소수점 두 번째에서 처음으로 빵에 안에서 나왔으니까 빼기 2인 거예요. 그럼 얘는요? 얼마일까요? 하나, 둘, 셋, 빼기 3이에요. 소수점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빵이 안에서 나온지에 따라 값을 매기는 거예요. 괜찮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봐봐. 그러면 이런 거는 산수하는 거고 그냥 요건 얼마? 이건 그냥 로그고 10의 4분의 3제곱이니까 이거 10 숨어 있는 거 맞죠? 안 써 있으니까. 얘는 앞에 4분의 3 떨어지고 로그 10의 10이야 답은 이거 이렇게. 이해돼요? 그러면 봐봐. 표를 보는 건 교육과정 맞거든요? 그러면 봐봐 얘들아. 니네 이 값이 얼마니에요? 그럼 뭘 피냐면 책 봐봐. 책 펴서 맨 뒤에 보시면 어떤 게 있냐면요. 무슨 표가 하나 있어요. 몇 페이지냐면 여기 요거 299. 봐봐. 그래서 봐봐. 우리가 볼 게 5.16을 볼 거죠. 찾아봐. 그러면 여기 왼쪽에서 5.빵을 찾아요. 5.빵. 5.빵이 얼마? 5.빵이 보시면 여기 거의 밑에 있죠. 어? 여기 이쯤에 5.빵 보이죠? 아니, 여기 책이 있으니까 봐봐. 몇 페이지? 299? 봐봐. 우리가 5.16을 볼 거예요. 그러면 내가 TV로 보여줄게요. 졸라 멀리 가야 돼요.
마우스로. 봐봐. 쭉 가서 여기 표에 있는 게 봐봐. 우리는 지금 찾을 게 뭐라고? 5.16을 찾을 거잖아요. 그러면 봐봐. 표에서 우리가 로그에 5.16을 볼 거면 5.1을 찾아요. 그리고 봐봐. 이 뒤가 나와요. 뭐 써요 여기? 여기 뒤에 0, 1, 2, 3 있죠? 그러면은 얘 6이 여기 6이죠. 6 라인. 따라오면은 6라인이지 이게. 그럼 이게 맞나 봐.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 6라인이죠. 그러면은 얘 따라와서 딱 요 값이 로그 5.16이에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거기 그 87번 다 모아서 뭐 쓰면 돼요? 0.7126 쓰면 돼요. 이렇게. 또 해볼까요? 너네 6.6이 얼마 찾아봐. 6.6은 뭘 찾아? 왼쪽에서 6.빵을 찾아요. 이렇게 빵을 찾고 여기 6이죠. 6. 그러면은 6.빵과 6이 만나는 요 점, 이게 로그 6.6이에요. 어? 잠깐만요. 6.6, 6.06이죠. 아, 얘가 아니고 6. 얘는 이거 뭐 이거? 얘는 6.06이고요. 6.6 찾아봐. 6.6은 여기 아니고 그냥 6.6 여기 있죠. 여기 6.6 있지. 요거하고 뒤에 빵 둘이 만나는 게 이 만난 얘가 6.6이에요. 답은 0.81 구웠으면 되고 돼요? 그럼 해봐. 그러면 2.48은요? 로그 2.48 찾으면 2.4를 찾아. 2.4하고 여기 8. 8 찾으면 2.4가 5이고 8이 5는 요 값이 이게 로그 2.48이에요. 이게. 답은 0.3945 찾으면 돼. 이거를 옛날에 이거 뭐로 했게? 컴퓨터로? 아니에요. 사람이 다 한 거예요. 손으로. 일일이. 옛날에. 괜찮아? 그래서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는 교육과정이에요. 괜찮아? 그래서 봐봐. 근데 오늘은 이거 그 46페이지만 좀 얘기하고 이거는 근데 그렇게 마음에 담아둘 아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그 잊어도 돼요. 원래는 이거 고1도 지금 수업 안 해요. 고1도 그냥 학교에서 한번 해줄게 그게 끝나요. 이렇게. 그런 내용이라서 봐봐. 그럼 이해돼요? 이거 찾는 법 알겠어? 펴보는 법?
네.
그죠? 그러면 잘 봐봐. 근데 이제 거의 문제에서는 표를 주는 게 아니고 이런 걸 구해본다. 봐봐. 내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그냥 너무 어려우면 무슨 말이야? 그러면은 하지 마세요. 봐봐, 얘들아.
잘 봐봐. 항상 문제에서는 값을 하나 줘요. 뭘 주냐면 이 89번이요. 89를 보시면 봐봐. 요거 보면 지금 요 값을 구하려는데 이렇게 값을 줬어. 로그 3.24가 이거 값을 주고 얘를 풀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봐봐. 해보면 얘가 그냥 로그에 3240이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 3.24 하니까 로그하고 3.24를 쓰고 곱하기 얼마죠? 하나, 둘, 셋, 1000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똑같죠? 3.24 곱하기 1000이 3240이잖아. 맞아? 그러면 얘를 또 째요. 째서 로그에 3.24하고 플러스 얼마 이거? 로그에 1000이니까 여기 10 숨어 있는 건 알죠? 그러면은 요 값이 이게 그냥 3이 되는 거 맞죠? 맞아? 그러면은 이거는 얘니까 답이 얘는 3.5105 이러면 돼요. 이렇게. 돼요? 뭐 이런 거 배우는 게 상용로그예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많이 막 마음에 담아두고 할 거는 절대 아닌 게, 괜찮아? 돼요? 하나 더 해요? 봐봐. 그러면 한 김에 이거 하고 끝냅시다. 그냥 이거. 봐봐. 그러면은 2번에서 로그 하시고 0.빵빵 324를 구하려면 우리는 3.24를 알죠? 맞아? 그럼 해봐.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봐. 그럼 이게 로그에 하나 다섯 개. 얘네 해봐. 이건 이게 10만 분의 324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쓸 때 우리는 3.24라니까 이거를 100분의 324하고 이거를 1000분의 1로 바꿔. 이렇게 바꾸면 앞에 거는 로그에 3.24로 만든 거고요. 뒤에 거는 로그 1000분의 1이죠. 그럼 이거에 로그 하시면 제이야! 요게 10이 얼마? 빼기 3제곱 되는 거 맞죠? 맞아? 그래서 얘는 앞으로 떨어질 거니까 얘는 얼마? 이건 빼기 3 되는 거죠? 얘는요? 줬죠? 곱하면 돼요. 이렇게. 그냥 빼기 3 곱하기 2가 답인 거야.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걸 왜 해주냐면 이거는 안 해도 된다고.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앞에 오늘 그 산수한 것만 좀 잘 좀 해봐서 와요.